쿠키뉴스 산업팀 이승희 기자와 함께하는 키워드 포착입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 이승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워드 포착의 이승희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함께할까요?
네, 현대인들은 야근과 초과 근무가 당연시되는 사회에서 살고 있죠. 물론 일 처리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과로와 가족 간의 단절 등 여러 문제점도 있는데요. 앞으로는 분위기가 좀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종업원이 삼백 명 이상인 사업장은 칠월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시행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근로시간 단축을 코앞에 두고 업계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오늘은 전자, 이동통신업계 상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이 야근과 초과 근무가 다반사인 상황에서 과연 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현실상 가능한 일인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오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큰 이변이 없는 한은 개정된 근로기준법이 곧 시행되는 거죠?
네, 별다른 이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월 주당 법정근로시간을 현행 육십팔 시간에서 법정근로 사십 시간과 연장근로 열두 시간을 합친 오십이 시간으로 단축하는 내용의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기 때문인데요. 종업원 삼백 인 이상의 사업장과 공공기관은 다음 달인 칠월 일일부터 주당 근로시간 오십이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서 이 근로시간, 노동시간 단축을 피력해 왔고 또 대표적인 공약이기도 했는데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되는군요.
네, 문 대통령은 얼마 전 열린 국무회의에서 근로시간 단축은 우리 사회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는데요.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의 평균 노동시간보다 삼백 시간 이상 더 일해온 우리 노동자들이 장시간 노동과 과로에서 벗어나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저녁이 있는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삼백 인 이상의 기관 그리고 사업장에서 다음 달부터 주 오십이 시간을 지켜야 한다면 직원 수에 따라서 적용 시점에서 좀 차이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혼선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근로자가 삼백 인 이상인 기업은 칠월부터 근로시간을 줄이고 오십 인 이상 이백구십구 인 이하 기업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지켜야 합니다. 오 인 이상 사십구 인 이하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적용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다음 달부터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요. 직원 수에 따라서 기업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적용은 이건 선택사항이 아닌 거죠? 꼭 지켜야 하는 거죠?
네, 당연합니다. 근로기준법은 근로자 보호를 위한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노사가 합의한다 하더라도 오십이 시간 이상 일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를 어기게 되면 사업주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네, 사실 뭐 한국 사람들 일 많이 한다는 건 세계적으로 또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시간 단축이 우리 삶의 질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제도지만 아, 현실상 가능하겠느냐 그런 지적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데요. 어, 당장 다음 달부터 시행을 앞둔 기업들 반응이 좀 궁금하거든요. 어떤가요?
네, 기업들마다 확연한 온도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건 직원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업계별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대형 유통업계를 보면 근로시간 단축 시행에 앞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지난해 말부터 워라밸 경영을 도입하는 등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시행되고 있는 곳도 많다고 합니다.
음, 유통업계는 이미 나섰고요. 그러면 전자업계 상황은 어떤가요? 전자업계에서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간을 앞두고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전자업계의 대형 기업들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행에 앞서서 현재 자체적으로 근로시간 단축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전자 같은 경우 지난 일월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시범 도입했는데요. 직원들이 근무 시간을 초과할 경우 사유서를 작성하고 팀장과 그룹장까지 결재를 받아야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만약 직원이 이를 못 지킬 경우 담당 임원에게 인사 불이익도 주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음, 몇 달간 그렇게 미리 운영이 됐다면 사실 직원들에게도 적응이 돼서 혼선이 좀 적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기업들도 시범 운영 중인 곳이 있나요?
네, 다른 기업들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시범 운영 중인데요. 시범 운영 기간 동안 회사는 임직원의 근무 시간을 점검하고 근무 시간을 초과할 경우 이를 해당 부서장과 임직원들이 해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제도의 정착을 위해 아이티 시스템 개선, 통근버스 시간 조정 등 인프라를 지속 보완해 나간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우려가 큰데요. 단순히 근로시간만 줄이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고 그에 맞는 또 인프라도 보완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직군에 따라서도 또 다르게 적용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떤가요?
그래서 엘전자 같은 경우 지난 이월부터 사무직은 주 사십 시간, 생산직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시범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업 부문별 근무 특성 등을 반영해서 순차적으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도입한다는 겁니다.
네, 이 전자업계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시간 시범 운영을 통해서 아, 기본적으로 정부 정책에 발맞춘다는 그런 방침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뭐 사무직과 생산직을 다르게 적용하고 있는 만큼 어, 그냥 무조건적으로 일괄적으로 적용할 것이 아니라 이게 융통성과 유연성이 필요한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영업직이나 특정 시기에 업무가 몰리는 연구 및 개발 등의 부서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적용할 경우 경쟁력 약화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부서에 따라 근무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유연성 있는 적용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법으로 이 근로시간을 강제할 경우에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긴 하겠네요.
네, 전자업계가 고민에 빠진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네.
업계별로 상황은 다르지만 전자업계 같은 경우 일감이 몰리는 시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업계 특성을 고려해야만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반 기업들이 연말에 숨을 고르고 한 해를 정리하는 것과 달리 가전업계는 도리어 분주해지게 됩니다. 매년 일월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인 씨이에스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강제화된다면 법을 어기지 않고 업무를 마무리할 수 있는 해결책을 강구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사실 근로시간 단축의 취지는 좋지만 그래도 업종별로 다른 성수기가 좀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보완책은 안 나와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전자업계는 여러 가지 가정안을 놓고 대응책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업계 특성상 집중근로 제한 완화를 내심 바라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정책이든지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없는 정책은 없겠죠. 아무리 필요한 정책이라 하더라도 또 부작용에 대한 대응책은 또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전자업계에 이어서 이동통신업계 상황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통신업계 상황 좀 전해주실까요?
네, 이동통신사들 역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 발맞춰 근무 환경 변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S사는 자율적 선택근무제를 도입할 예정인데요. 직원들은 이 주 단위로 팔십 시간 범위에서 업무량과 진행 상황을 고려해 유동적으로 근무 시간을 설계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K사 같은 경우도 근로시간 관리 체계를 전면 개선해 직원들의 출퇴근 시간을 기록하고 연장 근무가 필요한 경우 따로 신청해서 승인하는 방안을 도입할 예정인데요. 근무 시간 외에는 사내 업무 사이트 접속을 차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동통신업계 역시 다음 달부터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또 근무가 이루어질 텐데, 사실은 직원들은 정시에 퇴근하는 게 눈치가 보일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측에서 관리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다른 이동통신사 역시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사내 피씨를 종료시키는 피씨 오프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신청한 직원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인 업무 시간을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다섯 시 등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 사실 한 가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동통신사는 본사에서 근무하는 직원도 있지만 사실 뭐 영업과 휴대전화 개통처럼 그렇게 대리점 직원도 참 많은 업종이잖아요. 그러면 휴대전화 관련한 실질적인 업무는 거의 대리점에서 맡고 있는데 그 대리점도 다음 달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간이 적용이 되는 건지도 궁금해요.
네, 사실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현재 이동통신 대리점과 판매점 등 유통점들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바로 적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모바일정책연구소가 실시한 유통점 종사자 근로실태 조사에 따르면 유통점 종사자 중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오후 여덟 시 이후 영업을 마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단말기 판매 대리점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약 열 시간 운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일선 대리점은 본사와 다르게 이렇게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건데 생각을 딱 해봐도 이런 이동통신 대리점이 여섯 시에 문을 정시에 닫는다는 건 사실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노동법 개정으로 타격을 받는 것은 사무직이 아니라 오히려 현장에서 발로 뛰는 영업직이라는 우려가 많습니다. 법이 개정된다면 자연스럽게 대리점 운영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사용자가 대리점을 찾는 시간이 줄어들면 자연스레 매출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네, 그 대리점 입장에서는 매출 하락에 대한 우려가 물론 있겠지만 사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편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고객들 역시 서비스 이용에 불편함을 겪게 되겠죠. 실제로 고객들이 퇴근 후 휴대폰 개통을 많이 하는 점을 감안한다면 고객 편의 측면에서도 해결책을 마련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네, 아무래도 대리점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이 주 오십이 시간 적용이 좀 힘들어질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는 어떤 대응책이 없습니까?
그래서 유통점은 상황 타개를 위해서 전산 시스템 운영 시간을 단축하고 이로 인한 매출 감소는 이동통신사 측에서 관리 수수료를 높여서 소득을 보전해달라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관리 수수료는 유통점이 유치한 가입자가 내는 월 요금에서 일정 퍼센트만큼 이동통신사가 떼어주는 수수료를 말하는데요. 결국 유통점 손실이 발생하는 부분에 대한 보상 방안을 마련해달라는 것입니다.
음, 아무래도 대리점 입장에서는 근로시간 단축으로 인해서 또 이 소득 감소가 우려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지원을 해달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유통점의 불안을 해소하고 피해 예방을 최소화하는 등 이동통신사의 적극적인 관심과 의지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음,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이동통신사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이동통신유통협회 측이 제시한 방안을 수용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우선 관리 수수료를 인상하는 것은 구조상 어렵고요. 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 따른 유통점 근로환경 개선 문제는 이동통신 삼 사뿐만 아니라 정부 및 관계부처와도 협의를 진행해야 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네, 물론 뭐 적극적으로 도입이 어려운 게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무조건 문제만 삼을 게 아니고 일단은 또 긍정적인 부분을 또 찾아 나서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런 의미에서 근로시간 단축의 어떤 성공 사례가 있으면 그것도 좀 찾아볼까요, 우리가?
물론 근로시간 단축 성공 사례도 있습니다. 글로벌 여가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한 업체인데요. 이 업체는 지난해 사월 주 삼십오 시간 근무제를 도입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오후 한 시에 출근하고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오전 아홉 시 출근과 오후 여섯 시 퇴근을 원칙으로 합니다. 영업부서나 알앤디 부서 등에서 일하는 구성원들은 불가피하게 연장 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러할 때는 다음날 출근 시간을 조정해서 실질적으로는 주 삼십오 시간 근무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매출 하락이 있거나 하지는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처음 주 삼십오 시간 근무제를 도입할 당시만 해도 근무 시간을 줄이면 생산성도 떨어진다는 우려가 많았는데요. 전체 근무 시간은 줄어들었지만 직원들이 집중해서 업무를 완료하고 정시 퇴근하는 분위기가 정착되면서 결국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음, 근데 왜 그 일하는 시간을 줄이면 시간이 줄어든 만큼 임금도 줄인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다행스럽게도 근무 시간 단축에 따른 구성원의 임금 감소는 없었습니다. 대신 명확한 목표의식, 동기부여, 정확한 업무 지시가 근무 문화에 조성될 수 있도록 만들어 구성원의 업무 효율성을 높였고요. 덕분에 생산성이 증대되면서 구성원의 임금도 보존할 수 있었던 거라고 합니다.
네, 뭐 대기업도 아닌 상황에서 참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잘 이루어져서 이렇게 근로시간 단축이 생산성을 높여주는 어떤 성공 사례로 꼽히는군요.
네, 앞으로는 근무 시간보다는 근무 문화나 환경이 기업의 경쟁력에 더욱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입해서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직원 규모나 시스템 운영 방식 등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 같은 방식으로 성공할 거라고 단언할 수는 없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그 우려도 많고 논란도 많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제도의 필요성인데요. 아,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사회에 정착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정부에서도 적절한 또 보완 대책을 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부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지원 대책들이 좀 나와 있습니까?
네, 정부는 근로시간 단축이 일자리 창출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교대제를 도입한 기업을 돕는 일자리 함께하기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근로시간을 조기에 단축한 기업의 혜택을 늘리겠다는 건데요.
육 개월 이상 근로시간 단축 시기를 앞당길 경우 삼백 인 미만 기업은 신규 채용 일 인당 월 최대 백만 원씩 삼 년간 지원합니다. 또 기존 재직자 임금 보전도 현행 최대 이 년이었던 것을 삼 년까지 연장해 지원한다고 합니다.
음, 그런 지원은 중소기업에만 해당이 됩니까? 아니면 대기업도 받을 수 있습니까?
네, 삼백 인 이상 기업도 해당됩니다. 삼백 인 이상 기업 역시 신규 채용 일 인당 인건비 지원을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인상하게 되고요. 재직자 임금 보전 비용은 삼백 인 미만 기업과 같습니다.
음.
지원 대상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는 오백 인 이하 제조업에 한정됐지만 이번에 근로시간 특례업종에서 제외되는 금융업 등 스물한 개 업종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네. 지원금 말고 더 지원이 되는 부분이 더 있습니까?
네, 근로시간을 조기에 단축한 기업은 공공조달 시 가점을 받고 정책자금도 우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설비 투자비를 최대 오십억 원까지 일 퍼센트대 금리에 빌려주는 사업에도 우선 선정될 수 있는데요. 제조업, 공정혁신 등에 소요되는 자금도 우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조업 등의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서는 산재보험료율을 십 퍼센트 줄여주고 외국인 근로자도 우선 배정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주당 법정 근로시간을 오십이 시간으로 단축하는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칠월부터 삼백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사실, 어, 시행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논란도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좀 성공 사례로 정착되는 그런 기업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키워드포착 지금까지 쿠키뉴스 이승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